현대차가 이천이십 년 쏘나타 왜건을 선보일 전망이다. 해외 자동차 전문 매체 오토에볼루션에 따르면 현대차는 현행 아이사십을 대체할 쏘나타 왜건을 승인했다. 파워트레인은 일 점 육 터보 또는 이 점 영 디젤로 사륜구동을 비롯해 하이브리드 파워트레인이 추가될 가능성이 높다. 지난 이천십일 년 출시된 아이사십은 유럽형 왜건으로 넓은 적재 공간과 주행 성능이 강조된 것이 특징이다. 북미 시장 중심의 쏘나타와 달리 태생부터 유럽 시장을 겨냥한 아이사십은 높은 차체 강성을 위해 초고장력 강판, 핫스탬핑 공법을 선행 적용해 견고한 차체를 확보했다. 현대차는 북미 시장의 쏘나타와 유럽 시장 아이사십의 중형 세단 이원화 전략을 단일 모델로 변경해 원가 경쟁력을 높이게 된다. 기아차는 현재 미국과 유럽에 옵티마 국내명 케이파이브를 함께 판매하고 있으며 유럽에는 옵티마 스포츠 왜건과 스포츠 왜건 피에이치브이를 판매하고 있다. 옵티마 스포츠 왜건의 엔진 라인업은 일 점 육 디젤과 이 점 영 터보, 그리고 이 점 영 가솔린 기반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로 구성된다. 일 점 육 디젤에는 백삼십사 마력의 스마트 스트림 유쓰리 엔진이, 이 점 영 터보에는 이백삼십오 마력의 가솔린 터보 엔진이 적용되며 피에이치브이 모델은 이백이 마력을 발휘한다. 신형 쏘나타에는 삼 세대 플랫폼이 적용됐다. 삼 세대 플랫폼은 자동차의 기본 성능을 대폭 향상시킨 것이 특징으로 높은 충돌 안전성과 주행 성능, 경량화가 적용됐다. 무게 중심을 낮춘 설계로 스포티하고 스타일리시한 디자인 구현이 가능하며 제원 확장성이 고려됐다. 개발 초기 단계부터 최적화 설계를 통해 골격 구조를 정교하게 재배치하고 차체 주요 부분의 초고장력강과 핫스탬핑 공법을 확대함으로써 플랫폼의 평균 강도는 십 퍼센트 이상 높이고 무게는 동급 평균 대비 오십오 킬로그램 이상 감량했으며 다중골격 구조 엔진룸이 적용됐다.